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사립학교 전체입니다. 분교장은 별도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5월, 9월로 연 2회 공시합니다. 9월 공시자료 기준일은 직전 학년도 결산서이며 공시 내용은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산 내용입니다. 해당 항목은 예결산 관리학교의 학교의 경우는 제외 사유 작성 후 제외 항목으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괄 업무 담당자가 1. 공시 항목 관리, 기준정보 관리, 제외 항목 관리에서 제외 사유를 작성하고 제외 처리 후 2. 작성자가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합니다. 3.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을 마감하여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항목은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K-에듀파인을 사용하는 학교의 경우 K-에듀파인 담당자가 K-에듀파인, 학교회계, 예산 결산, 결산 마감, 결산 진행 확정관리 메뉴에서 회계연도, 전년도 조회하고 결산 확정 후 공시자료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가져오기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취합하여 주시면 됩니다. 취합 작업이 완료가 되면 취합자, 취합일시, 진행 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가 확인됩니다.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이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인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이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무로 보인다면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지 않은 것으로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예산 확정 메뉴에서 공시자료 전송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에듀파인 원자료 메뉴는 K-에듀파인, 학교회계, 예산결산, 결산서, 세입결산서, 세출결산서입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업무 분장관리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길 바랍니다. 2개 이상의 학교가 예결산을 통합 운영하는 경우 예결산 관리학교에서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원 통합운영 초등학교의 경우 유치원 결산을 포함하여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자료 입력 방법입니다. 1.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메뉴 공시 항목에서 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를 선택합니다. 2. 만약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3. 취업된 직전 학년도 결산서 자료가 확인됩니다. 결산서 세입 세출의 과목에 대한 상세 설명은 시도교육청 학교회계 예산 편성 지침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결산서의 세입 합계와 세출 합계 금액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에 결산서는 목별로 구분하여 원 단위로 순서대로 작성합니다. K-에듀파인 미사용 학교는 자료 취합 절차 없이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4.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취합 항목은 입력 근거 자료가 자동으로 입력되므로 등록된 원자료 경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단, K-에듀파인 미사용 학교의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사립학교, 학교회계, 예결산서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1개당 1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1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6. 해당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항목으로 자료 등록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확인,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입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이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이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K-에듀파인 사용 학교는 먼저 K-에듀파인에서 자료 수정이 가능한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K-에듀파인 미사용 학교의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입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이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자료 검증 메뉴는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또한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총괄 업무 담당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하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7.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근거 자료 관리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 자료 관리는 총괄 업무 담당자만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하며 제출 자료 확인 메뉴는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8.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항목을 클릭 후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